세상에서 말하는 자유는 가짜 자유예요. 그 노예 상태인데 자유래요. 진짜 자유는요, 양심을 따를 때 자유입니다. 양심에 따라 행동할 때 자유예요. 내가 주인공이 돼서 살아갈 때 자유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에게도 예속되지 않고. 근데 빠가 돼가지고 남의 노예 노릇하면서 자꾸 자유 외친단 말이에요. 미국, 미국 하면 미국에 붙어야만 산다. 미국에 필요하면 붙어야죠. 근데 자유라는 게 미국에 붙어야 사는 게 자유인 줄 알아요. 노예 상태예요. 북한, 중국에 붙어야 사는 줄 알아요. 노예 상태예요. 자유는요, 양심 따를 때만 와요. 그래서 진보도 보수도 저는 그런 이념엔 절대 안 빠지는 겁니다. 내 양심에 충실한 게 민주시민이고 양심시민이고 진짜 자유주의자예요. 자유민주주의자. 양심 안 따르는데 뭔 자유예요. 노예지. 욕망의 노예 상태지. 욕심의 노예 상태지 뭐가 자유예요. 저와 함께 정치를 바라보시면 진짜 자유가 와요. 진짜 자유가 오고 저는 그 민주시민의 기본에서만 얘기하지 절대 다른 얘기 안 해요. 민주시민의 기본에서만 얘기합니다. 양심과 민주, 자유, 이 가치를 제가 제일 중시하는 거예요. 저기 보수는 너희가 자유를 중시하면 보수다. 그래? 보수냐? 난 자유, 아무튼 근데 나는 자유를 중시하는데 당신들이 말한 자유가 진짜 자유냐 이거죠. 공산주의 쪽에서, 진보 쪽에서 평등 평등 하는데 뭐가 평등인데 지들이 자리 잡으면 다 헤쳐먹으면서 뭔 평등. 평등 드립은요, 지들 먹고 살라는 생계책이에요. 진짜 평등이 뭐냐는 거예요. 진짜 평등이. 똑같이 해주는 게 평등이냐? 사람 똑같이 사람 대접해주는 게 평등입니다. 양심 아니고는요, 모든 생명체를 양심 아니고는 똑같이 평등하게 대우해주는 게 없어요. 욕심으로 평등 외치는 애들은 절대 평등할 생각이 없는 애들입니다. 평등은 자기들의 생계책이에요. 자유도 자유를 부르짖어야 전쟁 날까봐 공포심에 미국 추종하는 사람들 따라주니까 자유 자유 하면서 외치는 거예요. 다 자기들 생계책입니다. 호구책이에요. 제가 얘기하는 평등은 양심에 입각한 평등이고 자유는 양심에 입각한 자유지 이거밖에 몰라요. 사람을 사람 대접해주는 게 평등이지 억지로 똑같이 맞추는 게 평등이에요. 그리고 양심에 따라 움직일 때 자유지 욕망에 폭력에 눌려가지고 선동에 휘둘리는 사람들이 자유예요. 호구책에 말려들면 호구됩니다. 양심에 입각한 평등, 양심에 입각한 자유, 이게 펼쳐진 세상에 무슨 혐오가 있고 남혐 여혐이 있고 지역 다툼이 있고 어디에 분열이 있고 대립이 있겠어요. 양심에 입각한 평등이 아니니까 싸움이 나고 양심에 입각한 자유가 아니니까 서로 반발하는 거예요. 이념으로 밥벌이 하는 분들 대중선동에서 또 뭐 이제는 페미니즘까지 해가지고 남혐 여혐 이용해서 밥벌이하는 정치인들한테 놀아나지 마시고요. 그런 이념, 공산주의니 페미니즘이니 이념 강조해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들한테 놀아나지 마세요. 그분들은요, 정말 약자들, 여러분들 신경 안 씁니다.
거기 들러리 서지 마세요. 거기 가서 홍위병 노릇하지 마세요. 실질적인 국민의 이익을 쟁취하세요. 그게 민주입니다. 그게 자유고 그게 평등이에요. 우리 국민의 이익을 서로서로, 우리 국민들끼리 서로 국민의 이익을 안 챙겨주면 누가 우리를 챙겨줘요? 우리가 모아놓은 세금 뜯어먹을 연구만 하지. 이 간단한 기본 얘기하는데도 막 못 견뎌서 부들거리면 지금 얼마나 그 중병에 걸린 거예요. 국민만을 위합시다. 양심만을 위합시다. 거기에 자유가 있고 평등이 있고 진짜 진보가 있고 보수가 있어요. 가짜 진보, 가짜 보수에 속지 맙시다. 양심만이 답입니다.